친구들, 오늘 하루를 지내면서 어떤 감정을 느꼈어요? 혹시 서운한 마음 들었던 친구 있니? 혹시 화나는 마음 들었던 친구 있니? 혹시 실망하거나 짜증나는 마음이 들었던 친구들이 있나요? 혹시 앞에 나와서 이야기해 줄 친구? 그래, 좋아요. 친구가 밀어서 울었어요. 다치진 않았니? 괜찮았니? 슬펐겠구나. 친구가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고 일으켜줬다고? 그래, 그래서 네 마음은 어땠니? 마음을 풀었어요. 사과를 받아줬어요. 잘했어요. 슬펐던 마음, 속상했던 마음을 이야기하고 나면 그 마음을 훌훌 털어버릴 수 있어요. 혹시 또 이야기해줄 친구 있니? 부끄러워서 이야기하지 못하겠어요 하는 친구는 조용히 선생님한테 와서 선생님에게 이야기해주세요. 그리고 그 마음을 훌훌 털어버리고 친구들 모두 내일은 멋진 마음, 멋진 어린이가 돼서 내일 만나기로 해요. 안녕!